자, 그래서 셀루스코비치와 르드레르를 중심으로 한 이런 해석학 이론에 의하면 이 번역의 세 가지 단계, 세 가지 과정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와 탈언어화, 재표현. 자, 탈언어화라는 것은 이해를 통해서 언어를 벗겨낸다는 소리죠. 언어 의미는 언어의 옷을 입고 있어요. 한국어의 옷을 입고 한국어의 의미로 살아가거나 영어의 옷을 입고 영어의 의미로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탈언어화라는 것은 언어의 옷을 벗겨놓으면 그 의미, 알맹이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해를 통해서 그것을 탈언어화, 언어에서 벗겨내고, 언어에서 벗겨내면 당연히 모두 같이 벗겨져. 문화도 탈문화화가 일어나겠죠. 거기를 통해서 다시 새로운 언어와 새로운 문화를 입혀주는 재언어화의 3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셀레스코비치가 이렇게 정의를 해준 거예요. 자, 이걸 기반으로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로 이런 기본적인 번역 과정에 대한 논의는 계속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이번에 소개해 드릴 것은 카데라는 사람의 카데의 번역 과정인데, 이 카데의 번역 과정은 사실은 의사소통의 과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발신자와 수신자, 그리고 번역가는 그 가운데에서 수신자이면서 새로운 발신자로서 활동하는 역할, 즉 의사소통에서 참여자로서의 뭐요? 번역자. 자, 의사소통에는 발신자와 수신자가 존재할 수 있고요. 그런데 발신자, 수신자만 있어야 되는 의사소통 과정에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통역사 또는 번역사가 끼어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들어가는 번역사와 통역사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A 언어의 수신자이면서 B 언어의 발신자가 되고, B 언어의 수신자이면서 A 언어의 발신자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번역사의 관점이라기보다는 텍스트 생산의 기본 원리에 입각해서 의사소통 텍스트의 생산이라는 기본 원리의 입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ST를 만들어내는 sender가 있어요. ST를 만들어내는 sender가 있으면 ST 출발 언어가 만들어졌겠죠. 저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 텍스트를 수신해서 기호를 전환해서 다시 sender B 언어의 발신자의 역할을 통해서 수신자에게 도착하게, BTT 텍스트를 도착하게 만들어주는 이 사람. 이 사람은 누구야? 이 사람은 바로 번역가, translator가 되겠죠. 자, 이런 개념을 가지고 번역 과정을 설명하는, 번역 과정은 A라는 sender가 ST를 생산하게 되고, 그러면 B라는 번역가가 또는 통역자가 그 ST를 받아들여서 transfer, 바꿔서 다시 TT의 발신자가 되고, TT 텍스트가 전달이 돼서 수신자가 그것을 이해하게 된다. 이 과정을 놓고 번역의 과정, 통역의 과정을 설명을 했던 것이 카데의 번역 과정이 되겠습니다. 의사소통의 과정을 3단계로 나누어서 설명하면요. 발신자와 출발 텍스트의 수신자인 번역사의 관계가 있고요. 또 기호 전환자로서의 번역사의 역할이 있고요. 그 다음에 번역사가 sender가 돼서 발신자가 돼서 수신자에게 TT를 전달하는 그 세 번째 단계가 있죠. 자, 이렇게 3단계의 소통 과정으로 설명을 하는 게 카데의 번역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나이다라는 사람인데요, 이번에 여러분들 이제 통번역 공부하다 보면 이 나이다라는 사람을 만나지 않고서는 번역을 공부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이 사람 많이 나와요. 나이다는 특히 앞에서 우리 배웠던 기능주의, 스코포스 이론을 정립시킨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이다의 번역 과정인데요. 자, 나이다는 번역 과정을 분석과 종합의 과정으로 보고 아래와 같은 형태를 만들었다. 자, 이것은요, 번역사가 표층 구조의 집합에서 다른 표층 구조의 집합으로 직접 가지 않고, 그쵸? A 언어의 표층 구조에서 B 언어의 표층 구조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더 번거로운 우회, 즉 분석, 전이, 재구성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마지막 단계에 이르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러므로 나이다는 역동적 등가성을 찾을 수 있는 번역 과정을 강조하기 위해서 출발 텍스트를 분석하는 1단계와 이것을 트랜스퍼, 거기에서 문화를 벗겨내고 다시 문화를 입히는 전이 단계, 그리고 제3의 재구성 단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자, 이것은요, 사실 나이다가 처음에 이런 번역 가능성을, 번역 과정을 설명할 때는 당연히 번역 가능성을 주장하고는 개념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표층 구조와 심층 구조의 개념을 가지고 많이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일단 나이다의 번역 과정은 사실은 이 이후에 좀 많이 변화를 해서 이제 어떤 표층 구조에 대한 개념 이런 것들은 많이 지금은 사라지고 오히려 뭘로? 그쵸. 좀 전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기능주의적인 개념으로 많이 대표되고 있습니다. 자, 번역은 정보 처리의 심리적 과정이다. 자, 번역 과정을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나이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나이다가 이렇게 번역 과정을 설명을 하면서 트랜스퍼, 전이 과정을 가운데다 집어넣었던 것은 그 번역은 심리적인 처리 과정이고 눈으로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는 과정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었죠. 이런 번역 과정은 어디까지나 도식적으로 우리가 그리니까 화살표로 그려지는 거지 사실은 번역사의 마음속에서 머릿속에서 진행되는 보이지 않는 화살표인 거예요. 자, 번역사가 번역 행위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번역사의 머릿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 결코 이렇게 선적으로 그릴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실제로는 복잡한 정보 처리 과정이고요. 그럼으로써 정보 처리의 심리학적 영역으로 이해를 하는 게 좋다. 자, 이런 번역 과정을 일련의 단계적 과정과 각 단계별 서로 작용하는 쌍방향의 어떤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단계로 이렇게 구분하는 역할을 설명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번역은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표층과 표층의 구조가 차이가 아니라는 거죠. 이 번역 안에 있는 더 깊은 심층적 구조들이 있고 거기에는 단순히 언어적인 심층적, 의미적 구조로서의 심층 구조뿐만 아니라 문화와 언어와 텍스트라는 그런 단계의 깊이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번역은 일련의 과정과 단계별 다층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비단선이라는 거예요. 단층의 게 아니라 복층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 설명한 번역 과정을 보다 입체적으로 분석하신 것이 이 다층적 구조에 대한 이야기고요. 번역사는 출발 텍스트를 입수해서 읽고 이해한 다음에 그냥 도착 텍스트로 바로 건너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도착 텍스트로 재표현한 일련의 단계별 과정만을 거치는 것뿐만 아니라 뭐예요? 각 단계별로 문장론적, 의미론적, 화용적 분석, 그리고 종합을 거듭하면서 각 다양한 층위에서 이해와 전이와 재구성을 하게 된다. 즉 사회언어학적인 면에서 또는 화용적인 면에서 또는 의미론적인 면에서 어휘적인 면에서 여러 가지 고려를 하고 또 문학 번역 같은 경우는 예술적인 면까지 또 심리적인 변화의 묘사에까지 또 문체적인 것까지 다루게 되더라. 그래서 이게 단순히 그냥 의미를 A 언어에서 B 언어로 전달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 화살표 안에는 너무나 다양한 단계적 구조도 가지고 있지만 다층적 구조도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화살표를 이렇게 단선으로 그릴 수 있는, 한 번에 그릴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닌 것 같더라. 번역에 대해서 좀 더 체계적인 어떤 고민이 필요한 것 같더라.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노이베르트의 번역 과정에 대한 설명인데요. 노이베르트 역시 번역은 일종의 텍스트를 생산하는 종합적인 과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고려할 게 많다 적다? 여러 가지 많이 있다. 종합적인 어떤 요소의 결합 과정이다. 이 과정에서 번역사는 의미론, 구문론, 텍스트 및 화용론 분야를 역동적으로 매치시켜서 하나의 통합된 도착어를 만들어낸다. 자, 여기에 자꾸 이렇게 언어학적인 어떤 요소들만 이야기를 하죠. 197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 대부분 이때의 어떤 번역학이나 통역학에 대한 이야기들이 대부분 언어학적인 범주 안에서 다루어지게 돼요. 자, 이 이후로 문학적인 범주, 비교문학적인 범주들도 들어오고요. 또 의사소통도 들어오고요. 다양한 어떤 범주들이 들어오면서 사실은 이 지금 이야기하는 범주, 언어학적인 범주 이상의 더 큰 범주로도 현대 언어학에서, 아니, 현대 번역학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도착 텍스트로는 번역 과정의 결과물로서 설명해야 되고 번역을 하나의 과정으로 봐야 된다. 이러한 과정에 대한 결론은 제임스 홈즈의 유명한 mapping theory라는 것으로 대신하고자 한다. 네, 그래서 이러한 과정에 대한 결론적인 개념에서 제임스 홈즈의 번역에 대한 유명한 번역에 대한 개념이 있죠. Mapping theory라는 거예요. Mapping theory라는 게 뭐죠? 매핑이라는 것은 지도인데 무슨 말이냐면 번역은 문장 문장, 단어 단어로만 구성되는 게 아니라 그 장면, 머릿속에 그려진 하나의 그림을 만들어서 A 언어를 읽고 그 그림을 완성시킨 다음에 그 그림을 B 언어로 다시 재현해내는 것. 자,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문법이 어떻다, 뭐 어휘가 어떻다, 의미적인 표층 구조와 심층 구조가 어떻다, 이게 아니고 모든 종합적인 지식과 요구를 합쳐서 하나의 머릿속에 그려지는 매핑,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 그림을 그대로 다른 언어로 구현해내는 거, 뭐 이렇게 이야기함으로써 번역이 단층적인 선적인 구조, 절차적인 구조로만 설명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종합적이고 공감각적인 개념으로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